안녕하세요. 위드그린입니다. 요즘에 제가 이렇게 꽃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요. 꽃을 보니까 한겨울이지만 봄처럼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저는 아무래도 이 식물에 대한 취향이 좀 잡식인 것 같아요. 다육이를 보면 다육이가 또 그렇게 너무 예쁘고요. 또 관엽식물을 보면 그 잎 하나하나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난을 보면 또 난꽃은 또 왜 이렇게 예쁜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야생화들. 전 야생화가 사실 너무 좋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 야생화는 바로 갯모밀입니다. 몇 년 전에 작은 식물원에 가서 이 갯모밀을 제가 처음으로 봤는데요. 꽃이 동글동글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식물원 바닥에, 땅바닥에 이렇게 흐드러지게 많이 번식이 되어서 피어 있었는데요. 그때 처음 보고 너무 예뻐서 기회가 되면 꼭 한번 키워봐야지 했었는데 몇 년 전에는 제가 사고 싶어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요 근래에 이 갯모밀이 보여서 제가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주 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이제서야 이렇게 분갈이 한 화분에서 자리를 잡아서 꽃이 더 지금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 갯모밀은 원산지가 한국과 일본 등 아시아라고 하고요. 꽃말은 존엄과 순결입니다. 꽃은 8월에서 10월에 피는데 또 이렇게 겨울인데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갯모밀은 꽃대 하나에 한 개의 꽃이 피는 게 아니고 한 개의 무리 지어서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이것을 꽃 이삭이라고 한대요. 얼핏 보면 꽃대 하나에 꽃이 한 송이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은 꽃송이가 여러 개가 이렇게 무리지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요. 이 갯모밀은 꽃송이 하나하나에 또 씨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번식이 정말 잘 된다고 해요. 그냥 이렇게 놔두어도 땅에 씨가 떨어져서 흐드러지게 이렇게 피운다고 합니다. 이 갯모밀의 이름의 유래는 메밀을 닮아서 모밀이라고 했는데요. 모밀은 메밀의 함경도 사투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밀과 모밀은 같은 이름이고요. 모밀 앞에 갯이 붙은 이유는 해안 갯벌이나 계곡, 냇가에서 자라는 이런 야생 앞에는 갯이라는 이 접두어를 사용한대요. 그래서 갯모밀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야생화를 보면은 아마 떠오르는 시가 있을 거예요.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인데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라는 그 시적인 표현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야생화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제가 또 좋아하는 야생화 중에 한 개가 고마리라는 야생화인데요. 이 고마리도 냇가에서 여름에 이렇게 많이 피어나는 꽃입니다. 이 갯모밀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 고마리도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은 냇가에 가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화를 좋아하시면 이 갯모밀이라는 꽃도 꼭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행잉으로 키워서 길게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예쁘게 키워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